안녕하세요, 니별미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토핑 소개 3부를 해볼 건데 저 이제 방금 2부를 찍었거든요. 근데 또 끊겨갖고 근데 이제 거의 끝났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파스텔인데 2부에서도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제 미니시님한테 받은 거고 비었고 또 하얀색, 개나리색, 살색, 베이지색, 갈색, 진갈색. 네, 방금을 해서 이제 토핑 소개는 끝났고 <laughs> 이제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토핑함들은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렇게 있고 제가 이게 토핑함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작업대에서 이제 이쪽으로 제 일반 책상으로 <laughs> 옮겼어요, 지금. 네, 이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